지능도 평균보다 낮았고 오랜 기간 근속했고 도색이면 꽤 기술을 요하는.
일단 오늘 2일차고요. 어제 수술했습니다. 어제보다 더 좀 확실히 많이 부었고요. 멍도 들었습니다. 살짝 걱정도 돼요. 이게 붓기를 빠져봐야 아니까 빠졌을 때 모습이 어떨지 모르겠어요. 3일차 아침. 그냥 눈 뜨자마자 찍는 건데 붓기가 절정에 이른 것 같습니다. 눈 뜨는 게 약간 뻑뻑하고, 그리고 이 연고 때문인지 약간 이물감 같은 게 느껴지기도 합니다. 오늘이 붓기 최대 고비일 거라고 하니까 얼음찜질을 열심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지금 4일차 아침이고요. 자고 일어났을 때 매우, 자고 일어나면 일단 항상 붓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냉찜질을 한번 해주고 약간 한번 해줬더니 좀 붓기가 가라앉았어요. 약간 가라앉은 거거든요. 그리고 이 멍이 지금 많이 많이 이제 지금 넓게 퍼져나가고 있는 것 같거든요. 이 멍든 게 지금 퍼져나가고 있는 중입니다. 라인. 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쌍수 5일차 후기 남기면서 요즘 되게 이 두쫀쿠라고 사람들 사이에서 이야기 많이 하더라고요. 아, 뭐가 바삭바삭 씹힌다.
맛있는데?
맛있다. 맛이 괜찮고. 일단 전 쌍수 5일차인데 아직도 많이 부어있어요. 아직도 많이 부어있는데
맛있어.
찾아보니까 지금 이 라인에서 거의 절반 가까이 줄어들더라고요. 지금은 약간 아웃라인처럼 보이죠. 요 진한 선 때문에. 근데 이게 실밥 때문에 그렇게 보이는 거고, 이거 실밥 뽑고 <clears throat> 붓기 빠지고 하면은 인아웃 라인으로 될 것 같아요. 네, 오늘은 수술한 지 오늘은 6일차고요. 내일 실밥 뽑으러 갑니다. 상태 보여드릴게요. 아직도 많이 부었죠? 제가 또 챗GPT <laughs> 매니아로서 물어보니까 한 달? 최소 한 달 정도는 많이 붓고 여기 눈 앞머리 부분 붓기가 특히, 특히 심하다고 하더라고요. 이게 의사 선생님이랑은 아직 상담을 못했고 챗GPT한테 이렇게 사진 보여주면서 상담하다 보니까 <laughs> 네, 일단 보통 이렇게 앞머리 부분이 많이 붓는 게 이렇게 쌍꺼풀 수술한 일반적인 경향이래요.
일단 저는 마음에는 들거든요. 그렇게 크게 나쁘진 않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라인도 여기서 살짝만 낮아졌으면 좋겠어요. 전에 제가 너무 속쌍꺼풀로만 살았던 게 너무 좀 한이 돼서 그런가? <laughs> 저는 약간 라인 높은 게 저는 마음에 들거든요. 근데 이제 주변인들의 반응을 모르겠어요.
빨개졌어. 너무 추워요. <clears throat> 오늘 실밥 뽑으러 왔습니다.
실밥 뽑았어요.
가능성이 크다고 보았다. 이 부분은 전혀 맞지 않죠. 지능도 평균 근속했고 도색이면 꽤 기술을 요하는 직업이죠. 이어서 이것도 맞지 않네요. 그는 술, 특히 맥주.
오늘 드디어 집을 계약하러 갑니다. 안녕하세요, 구독자 여러분. 오늘은 제가 쌍꺼풀 수술을 한 지 벌써 거의 한 달이 다 됐어요. 그래서 쌍꺼풀 수술, 40대의 쌍꺼풀 수술 한 달차 후기를 남겨보려고 하거든요. 근데 좀 이해해주세요. 제가 오늘 <laughs> 청소를 열심히 했어요. 제가 전에 살던 집에 이사를 최근 했는데 청소를 열심히 하고 와서 그런지 아니면 새벽에 좀 춥게 자서 그런지 몸 상태가 안 좋아요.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. 일단 한 달 후기 말씀드리자면은 지금 상태는 대략 이렇습니다. 전에 이제 제가 거의 속쌍꺼풀에 가까운 라인이 매우 낮은 그런 상태였는데 보시다시피 지금은 이제 시원하게 라인이 다 잘 보여가지고 만족스러워요. 제가 이제 절개, 눈매 교정, 윗트임 이렇게 했잖아요. 좀 붓기는 늦게 빠진다고 하는데 지금 큰 붓기는 다 빠진 것 같고 여기서 한 10%에서 20% 정도 붓기는 더 빠진다고 합니다. 저는 딱 살짝만 더 빠졌으면 좋겠어요. 저는 만족스럽거든요. 근데 어떤 사람이 보기에는 오히려 하기 전이 낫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이제 워낙 속쌍꺼풀로만 살아가지고 저는 이게 되게 마음에 들거든요. 저는 이렇게 좀 또렷하고 진한 인상을 되고 싶어가지고 이제 그렇게 된 걸로 되게 만족스러운데 이거는 약간 호불호 갈릴 것 같아요.
시속 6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보시면은 전반적으로 일단 잘 된 것 같은데 눈매 교정이 살짝 비대칭이 있는 것 같아가지고 그게 조금 우려스러워요. 오른쪽 눈이 더 이제 검은 눈동자가 더 많이 보이고 왼쪽 눈은 좀 살짝 좀 왼쪽 눈은 검은 눈동자가 좀 덜 보이는 상태입니다.
그래서 전반적으로 만족스럽고, 특히 이제 체감되는 점은 <laughs> 뭐 많긴 한데 일단 눈화장 할 때 좀 뿌듯하다? 예전에는 눈화장을 해도 속쌍꺼풀이니까 다 이제 가려지잖아요. 이게 말려 들어가잖아요. 근데 이제 지금은 이제 지금도 보이죠?
약 300m 앞 시속 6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<laughs> 제가 아이섀도우 정말 색깔 진짜 다양하게 샀어요, 이번에. 그래서 일단은 눈화장 할 맛이 난다. 마스카라까지 했거든요. 그래서 마스카라도 조금 할만하다. 예. 이렇게 좀 그런 면에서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. 이제 벌써 이제 명절이 다 다가왔는데 건강이 제일 중요한 거 아시죠? 항상 건강하시고 명절도 행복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, 그러면은 저는 또 경과 후기와 저의 일상을 기록하는 영상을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